안녕하세요, Jaypoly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원단 목도리를 만들어 보아요. 가로 이십이 센티미터, 세로 구십 센티미터의 직사각형 원단을 준비해 주세요. 저는 준비된 원단 길이가 구십이 센티미터라서 그 상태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 양 끝과 우측 끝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온 지점에 사에서 오 센티미터의 심지를 부착해 주세요. 박음질이 필요한 부분에 심지를 부착해 원단의 변형을 방지해 줍니다. 길게 반을 접은 후 뜬 모양대로 창구멍을 제외한 부분을 박음질 해주세요. 모서리 부분은 풀리지 않도록 되돌아박기를 해주세요. 지저분한 시접 부분을 정리하고 겉감이 나올 수 있도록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 줍니다. 겉면이 보이게 뒤집은 상태에서 안쪽 심지를 붙인 방향으로 접어줍니다. 만약 라벨택이 있다면 함께 부착해 주셔도 좋아요. 박음질 전 미리 시침질을 해주셔도 좋답니다. 원단의 두께감으로 인해 박음질이 약간 밀릴 수 있으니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우측 일러스트처럼 빨간색 선을 따라 일자로 박음질 해주세요. 시작과 끝은 되돌아박기를 해주세요. 짜잔! 방금 만든 고리로 반대쪽 끝을 끼워 넣으면 아주 쉬운 목도리가 완성됩니다. 혹시 박음질이 보이는 게 싫으시다면 상침 넣는 부분을 손바느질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마무리하기만 하면 끝! 공그르기는 일러스트 순서대로 지그재그로 바느질을 하면서 땀수가 최대한 안 보이도록 박음질해 주시면 됩니다. 조만간 기본 손바느질 방법도 업로드해 드릴게요. 실밥이 풀리지 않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끝! 짜잔! 이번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세요.